청량을 주제로 한 대결은 3인조 팀끼리 맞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. 자, 먼저 우리 팀 23시의 가람 씨, 네, 그리고 팀 18시의 정환 씨가 10살 차이라고.
네. 네.
예.
야야야.
야, 이 정도면 여기 베네핏 주고 시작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좀 주고 싶다. 10살 차이면은 좀 주고 가야 되는데, 아니 청량을 주제로 하면 10살 차이끼리는 정말 다른 청량감을 보여줄 수밖에 없는데.
자, 다음 주제 청량의 선곡권을 걸고 팔씨름으로 대결을 펼칠 팀 대표는 앞으로 나와주세요.
피지컬이 좋네. 형님 화이팅! 형 너무 마른 거 아니야? 형 화이팅!
자,
아이, 정환이가 이기지.
기선제압 멘트 좀 부탁드릴게요.
먼저 하실래요?
나부터. 너 몇 살이야? 22살. 좋겠다. <laughs> 기선제압하라고!
기선제압을 하라고! 형님 청춘입니다.
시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지금 통 빼어가지고 힘 세, 엄청 세요.
자, 팀
젊음 젊음! 연륜 연륜! 젊음 젊음! 연륜!
연륜 연륜.
우와 진짜 세!
이게 30대의 힘이다.
뭐야? 엎어 들어가실래요?
이야!
자, 가람 씨가 승리하셨기 때문에 팀 23시가 청량 주제 선곡권을 가져갑니다.